128달러에 752타일을 샀다. 지금 시세로 보면 27,000입니다. 몇 배로 제가 <laughs> 계산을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오는데 100배가 이상 올랐는데 한 200배 오른 것 같습니다. 대략. 강남과 조금 다르게 지금 성수동 쪽 보시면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실전 어스투입니다. 저희가 지난번에 서울 그리고 부산, 인천 뭐 이렇게 한번 봤는데요. 오늘은 성동구 편을 한번 마련을 해 보았습니다. 먼저 어스2 접속하셔가지고요. Buy land 클릭을 하시게 되면 기본적으로 이렇게 지금 미국 쪽부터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근데 평소에는 제가 이렇게 축소를 해서 직접 이동을 했는데 오늘은 검색을 하겠습니다. 성동구청 해서 클릭을 하게 되면 바로 이동이 됩니다. 오늘은 성동구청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도를 제가 조금 축소를 했고요. 이쪽이 아시겠지만 성수동, 뚝섬 이쪽 지역이고, 이쪽이 한양대, 그리고 이쪽 호수 보이죠? 여기가 건대, 그리고 그 위쪽으로 여기가 아마 어린이대공원, 그리고 이쪽 동호대교 쪽 라인을 타고 이쪽이 옥수동, 금호동, 이렇게 한번 볼게요. 오늘은 네, 먼저 가장 핫한 place죠. 서울숲 부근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숲 부지가 굉장히 큰데 이분이 지금 이렇게 나눠서 거의 서울숲을 독차지하다시피 이렇게 사셨는데 보겠습니다. 먼저 큰 타일 위주로 보겠습니다. 네, 현재 이분이 작년 12월 19일에 128달러에 752타일을 샀다. 이렇게 해서 지금 시세로 보면 27,000입니다. 지금 한국이 또 더 올라서 영상 계속 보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지금 36달러까지 왔네요. 지난번 제가 영상 찍었을 때가 35달러였는데 그새 또 1달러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시세 기준으로는 지금 뭐 27,000, 이게 몇 배로 제가 <laughs> 계산을 해야 되는지 감이 안 오는데 이거 계산기를 이제 켜야 될 것 같아요. 예, 100배가 이상 올랐는데 한 200배 오른 것 같습니다. 대략. 이제는 뭐 별로 부럽다는 마음도 별로 <laughs> 안 드는데 대단합니다. 그래서 이쪽 시세가 이렇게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또 핫한 이 성수동 하면 지금 굉장히 고가의 아파트들이 뭐 트리마제, 그리고 부영 땅도 이분이 사셨네요. 여기 이쪽도 서울숲 아크로 포레스트 이쪽도 사셨고, 여기가 갤러리아 포레일 건데 갤러리아 포레도 이분이 다 사셨기 때문에 대단하시네요. 네. 트리마제 쪽 한번 보겠습니다. 성이라고 표현하는 트리마제 뒤에 한번 클릭을 해서요. 이분도 12월 12일에 24달러, 191타일. 타일수가 아까보다는 적기 때문에 12월에 사셨어도 금액은 조금 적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한 타일당 36달러인데, 네, 36달러인데 지금 7,000불 정도 되네요.
6,900불이니까 7,000불 정도 해서 25달러 투자했다고 보고 얼마입니까? 7,000불이니까 280배 되는 것 같은데 280배 정도 수익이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성수동 핫한 place고 이쪽은 거의 강남이랑 가격이 차이가 많이 나진 않기 때문에 뭐 이렇게 됐는데요. 성수동 워낙 핫한 데여서 가격이 좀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번에 볼 때는 자양구 건대 쪽, 네, 스타시티 쪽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사신 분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메인인데 이쪽은 거래가 한번 됐네요. 일단 1월 2일에 초기에 사신 분이 67불에 사셨고 1월 10일에 약 8일 만에 320불, 한 4배 이상, 4.5배 정도, 4.5배 정도 수익을 보시고 거래가 됐다. 그렇지만 이분 역시도 320불에 샀는데 현재 지금 2,700불입니다. 그러니까 8배 정도 수익이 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강남과 조금 다르게 지금 성수동 쪽 보시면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빈 공간이 더 많아요. 빈 공간이 되게 더 많습니다. 지금 서울 대부분 뭐 용산구도 저번에 한번 저희랑 같이 보셨는데 강남뿐만 아니라 용산 이쪽도 굉장히 빈 땅이 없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성동구 쪽은 아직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빈 땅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일단 한국 땅 사는 거 자체가 지금 어스2 투자자들 사이에서 맞다 틀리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지금도 어스2는 초기이기 때문에 다들 보는 게 강남 땅부터 보시잖아요. 그래서 강남 땅들을 많이 보시는데 강남 땅들 잠깐 한번 볼게요. 보시는 바와 같이 빈 땅이 없습니다, 강남은. 그래서 나는 이쪽 투자 자체를 그냥 뭐 자원이나 에센스나 뭐 주월 이쪽보다는 그쪽 너무 어렵고 그냥 단순히 부동산 관점으로 투자 관점으로 하고 싶고, 지금 한국 가격이 지금 36달러인데 나중에 이거 더 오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국 쪽 부동산 가치로 조금 투자를 하시고 싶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강남 땅이 뭐 물론 하시면 좋겠죠. 그렇지만 여기는 지금 거래를 해야 되고 또 거래를 한다고 했을 때 물론 싸게 사면 더 좋지만 팔지 않으신다는 분도 많고요. 그만큼 관심도가 너무 높기 때문에 빈 곳이 없습니다. 여기 빨간색도 비어있는 곳 아니에요. 주인이 있는데 국기 설정을 안 한 것 뿐이지 다 빈 땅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그런 투자 관점을 갖는다면 저라면 이쪽이 좋은 위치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렇지만 이 부분은 관점의 차이고 저희 실전 어스2 같은 경우는 일단은 한국 땅은 조금 자금이 굉장히 여유 있으신 분들 위주로만 지금은 추천을 조금 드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무래도 한국 땅 같은 경우는 시세가 너무 높습니다. 미국 다음으로 시세가 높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지금 당장은 권장을 해드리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이 점은 그냥 참고만 하시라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는 거고, 아직도 너무 초기입니다. 비어있는 땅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지만 미국은 한국보다 더 비싸죠. 60달러가 넘으니까. 또 그렇지만 또 상대적으로 시세 차익을 보려면 미국을 보셔야 되는 게 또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본인이 평소에 부동산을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굉장히 다를 것 같습니다. 이 어스2가 메타버스 플랫폼이긴 하지만 부동산과 굉장히 밀집한 관계가 있기 때문에 그 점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한강변 넘어가면 여기 옥수동 쪽이죠. 옥수동 쪽도 이렇게 한강변 부근은 조금 이 한남동 넘어가는 부분은 빈 땅이 없는 상황으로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렇지만 이쪽 옥수동도 한강변이 보이는 이쪽은 빈 땅이 더 많죠. 그리고 아파트를 제가 계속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사시면 안 돼요. 지금 타일을 뭐 이렇게 나눠서 이렇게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국에 이분 같은 경우는 이렇게 사실 수밖에 없습니다. 추가적으로. 그래서 여기를 구매하신 분들은 제 영상을 <laughs> 만약에 보시게 되면 이쪽을 이렇게 사각형 모양을 만들어야 아무래도 개발하는데 이점이 있고, 또 이 물건을 매각하는 데 있어도 이런 사각형 모양이어야 상품 가치가 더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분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너무 초기에 투자하신 분들은 진짜 뭐 투기적인 마인드로 이렇게 접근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사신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이분들 역시도 처음에 많이 사셨을 겁니다. 요번에는 이 동호대교를 이렇게 쭉 타고 왔을 때 약수역이 나오고, 또 이쪽에 장충체육관을 비롯해서 뭐 신라호텔도 있고 굉장히 좀 하나의 랜드마크죠. 이런 쪽이 많을 건데 이쪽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가 신라호텔. 네, 신라호텔 여기 영빈관일 거고, 아, 또 이분이 다 사셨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작년 12월 19일에 26달러에 사셨어요. 148타일을 지금 한 5,300불 정도 되고요. 시세 차익으로 대략 200배 이상, 그냥 대략 200배입니다. 뒷자리까지 구하면 더 복잡하기 때문에 대략 200배 정도 수익을 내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같은 경우는 저는 더 상징적인 의미가 크다고 봐요. 이분 역시도 여기 신라호텔이라고 써놨어요. 아시는 거죠? 아무래도 이 시세보다도 더 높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제가 만약 이분처럼 이 신라호텔 부지를 가지고 있다, 상징성이죠. 저 같으면은 이 가격에는 안 팔 것 같습니다. 지금 최근에 EPL 이슈가 나왔죠. 도메인이라고 제가 쉽게 생각하면 된다고 했는데, 이 EPL 이슈가 나오면서 아무래도 이런 랜드마크 특정 지역에 아무래도 EPL과 조금 맞물려서 관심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는 이 시세보다는 더 높은 가격이 형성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신라호텔 이쪽 타일의 주인이라면 이 가격에는 안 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래도 일반 타일과 조금 이런 상징성, 실제 지구에서 어떤 특정 지역에 대한 상징성이 부각이 된다. 뭐 이런 점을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랜만에 제가 또 이 특정 지역들 시세나 뭐 이런 것들 보여드렸는데요. 조금 편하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희 실전 어스2 같은 경우는 지금도 문의를 많이 굉장히 해주시는데 잘 모르겠다, 나 설명 들어도 도대체 모르겠고, 그리고 이게 왜 투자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왜 이게 이렇게 수익이 좋은지 도대체 모르겠다, 이런 분들이 아직도 많으세요. 그리고 한국 투자자들 역시도 100억 정도밖에 투자가 안 됐기 때문에 아직도 빈 땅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제가 성동구를 오늘 이렇게 찍은 이유는 아직도 빈 타일들이 많다. 자기는 그냥 한국 쪽을 사고 싶다, 한국 쪽을 사고 싶다, 이런 분들이 좀 있으신데 강남은 못 사는 상황이고, 지금 그래서 어느 쪽을 봐야 되냐 했을 때 저는 한강변을 뭐 부동산 하시는 분들 예전부터 말씀 많이 하시죠. 이 한강변을 끼고 이 근처를 사면 된다. 그래서 이쪽 한남동 이쪽 역시도 다 빈 땅이 없기 때문에 지금 현실적인 부동산 관점으로 땅을 사야 된다고 하면 성수동이나 이쪽 옥수 이쪽이 강남 쪽과 맛보고 있고 굉장히 빈 땅도 많고 해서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저희 실전 어스2 아래 전화번호로 문의를 해주시면 저희가 다 1대1로 상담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오픈 채팅방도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사항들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런 전화나 채팅으로는 조금 내 궁금증이 해소가 안 된다, 그리고 나 너네에 대해서 좀 더 믿음이 필요하다, 이러신 분들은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저희 언제든지 미팅 가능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미팅도 다 잡아드리고, 뭐 사무실 찾아오시는 분들도 있는데 네, 오세요, 보세요. <laughs> 네, 저희 다 오픈해 있기 때문에 저희가 미팅 잡고 시간 맞춰서 저희가 다 상담을 해드리고, 궁금하신 거 있으면 저희한테 직접 물어봐 주시면 저희가 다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실전 어스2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